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그중에서 루나클래식 관련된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crypto 시장 뭐 계속 좋은 분위기 이어가고 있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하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또 일부 또 알트코인들은 일부 좀 빠지는 모습들 보여주기도 하고, 또 비트코인이 또 횡보를 보여주면은 또 알트코인들이 또 추가로 더 상승하는 모습도 보여주기도 하고, 하여튼 뭐 그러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도 뭐 또 비트코인의 가격 때문에 그랬는지 또 약간 좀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상황에서도 루나클래식은 계속해서 상승하는 몇 안 되는 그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아무튼 뭐 현재 crypto 시장, 전체 crypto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뭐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저는 좀 루나클래식에 집중을 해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루나클래식 추가적으로 계속 상승하는 모습들, 그냥 상승 정도가 아니고 새로운 그런 투자자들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자들도 유입이 되고 기존에 루나클래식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도 새롭게 추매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있죠. 네, 루나클래식 뭐 지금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바로 상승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들이고, 이제는 네, 자리 뭐 이제 0.0001이었었는데 0002로 이제 그냥 아예 시작을 하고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상승하는 게 대부분 USTC나 루나클래식이 동시에 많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최근에 또 리페깅 관련돼서, 아니면은 민트캐시나 뭐 이런 많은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USTC의 가격이 먼저 좀 선행하는 경향이 좀 있었는데, 이번에 상승은 그렇지 않습니다. USTC의 가격 상승은 그다지 크지 않았던 반면에 루나클래식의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요 이유는 따로 이제 언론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는데, 네, 블록엔트로피 아주 오랜만에 가져오죠. 블록엔트로피 요거 관련돼서 아무래도 이슈가 발생이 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제가 뭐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네, 최근 들어가지고 AI 관련돼서 많은 이슈들, 특히 이 블록체인도 그렇고 일반 주식시장도 그렇고 AI 관련돼서 상당히 강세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루나클래식도 또 이런 때마침 또 나오는 이런 블록엔트로피, 루나클래식 AI 관련된 이런 호재가 또 발생이 되니까 사람들이 더 좀 강력하게 반응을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 이외에도 현재 뒷부분에 블록엔트로피 관련돼서는 좀 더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고, 현재 crypto 루나클래식 체인 커뮤니티 내부적으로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들 이슈들 이런 것들 이야기 좀 해볼게요. 현재 이거는 뭐 아스트로포트 클래식 업데이트, 뭐 예전에 아루바수라고 해가지고 너무 이 사람 좀 돈만 밝히고 해가지고 제가 이 내용을 많이 전달을 하지 않았었는데, 오랜만에 또 이 사람이 좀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도 간단하게 좀 전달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스트로포트 클래식 업데이트. 제가 작업 중인 UI는 두 가지이며 발의한 뭐 12086의 유권자들에게 두 가지 UI 모두 작동하고 있음을 명확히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이 지금 아스트로포트 관련돼 가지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소스를 공개를 하고 사람들이 이게 뭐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제 제안서를 올리는 거죠. 그리고 뭐 이것에 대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여기 대해서 피드백을 하기도 하고, 또 스트라스콜이나 프래그웨딕도 여기에 대해서 현재 피드백을 하고 관련돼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아무튼 루나클래식에 관련돼서 많은 개발자들이 거기에 참여를 하고 싶어하고 거기에 자그마한 어떤 공헌이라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어필을 하고 있는 모습들, 많은 개발자들 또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또 인플루언서들 이런 사람들이 루나클래식에 지금 뭐 어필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사도 마찬가지죠. 요 뉴스 같은 경우도 보면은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뭐 테라클래식 로켓이라고 그럽니다. 이제 <laughs> 루나클래식 로켓이 일주일 만에 68% 상승했다. 이거 팔아야 되냐, 뭐 더 사야 되냐, 뭐 이런 거 올리는 거죠. 그만큼 루나클래식이 지금 사람들에게 많은 높은 인지도를 보여주고 있고, 이로 인해서 새로운 그런 투자자들 또한 상당히 많이 유입이 되고 있다. 그런 내용으로 요런 뉴스는 마무리 해볼게요. 그리고 루나클래식 업그레이드 관련돼서 이제 공식적인 제안서가 올라왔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거버넌스 투표를 또 조만간에 하겠죠. 그러면은 이 투표 관련돼서도 제가 또 내용을 꾸준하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나클래식 클라이언트 업데이트 하는 건데, 요 내용은 어쨌든 뭐 지난 시간에 다 전달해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이건 이제 진행 상황 관련돼서 또 내용을 꾸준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블록엔트로피, 요거 내용 이제 전달해 드려야죠. 네, 블록엔트로피가 오픈되었습니다. 스마트 라우팅 기술로 AI의 잠재력을 발휘하세요. 비용이 효율적이고 효율적인 AI 솔루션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마트 라우팅, 블록엔트로피 이렇게 내용을 올려놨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올라왔죠. 사실 루나클래식 이야기하다 갑자기 뭐 블록 엔트로피가 뭐냐, 갑자기 뭔 AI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네, 루나클래식 체인 내에 이런 또 AI 관련된 또한 이슈가 있습니다. 이것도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현재 블록엔트로피 그냥 뭐 준비가 됐습니다, 뭐 만들었습니다 이 정도가 아니고 아예 서비스를 오픈을 했어요. 지금 홈페이지 블록 엔트로피라고 하는 이 홈페이지에 제대로 된 이런 또 홈페이지 이 페이지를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어떤 거냐? 쉽게 시작하세요. 간편한 통합과 최적의 사용 편의성을 위해서 설계된 블록엔트로피 스마트 라우팅 솔루션을 통해서 프로젝트에서 AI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우리 솔루션은 고급 AI 기술을 기존 설정에 통합하는데 최소한의 코드 변경이 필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만들어진 AI다. 그리고 여기에서 뭐 API 키 받아가지고 사용하면은 우리의 실력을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거다. 제대로 만들어진 AI 프로젝트이다. 네, 이런 제안인 거죠. 이런 이야기인 거죠. 대부분 뭐 AI 관련된 프로젝트들, 우리도 AI 뭐 할 거다. 아니면 뭐 챗GPT를 통해서 우리가 뭐 뭔가를 구현을 했다. 어떤 서비스를 할 예정이다. 뭐 이런 걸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아예 AI 서비스, AI routing 서비스를 하겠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네, 퀄리티가 다르죠. 상당히 네, 뭐, 이걸 제가 설명을 드려야죠. <laughs> 갑자기 블록 엔트로피가 뭔지, 왜 블록 엔트로피를 제가 이야기하는지 말씀드려야죠. 이제 루나클래식 예전 depegging 되고 나서 루나클래식이 한번 이제 폭락을 경험하고 나서 루나클래식을 다시 재건하자, 루나클래식을 다시 살리자라고 하는 그런 모임들이 있었고, 그 모임의 한 사람이, 그 모임 중에 한 사람이 에드워드 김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에드워드 김이라는 뭐 교수님이죠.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뭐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하는 교수님인데, 그분의 전공이 AI예요. AI였었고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뭔가를 이야기를 하고 어떤 제안을 하고 할 때 그 사람이 아무래도 좀 똑똑하고 말도 글도 좀 잘 쓰고 정확하게 표현하고, 그리고 대단하게 개인적인 어떤 욕심을 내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가 하는 말에 사람들이 다들 이제 호응을 하고 많이 따랐습니다. 많이 따랐었는데 계속 이 블록체인, 이 루나클래식 체인 내에서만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본업에 너무 소홀해지고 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나는 다시 AI 관련돼 가지고 뭐 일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AI가 루나클래식 체인의 어떤 회복과 어떤 다시 재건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나는 AI 잘 하는 사람이니까 AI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네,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았죠. 한 1년 정도 공백기를 두고 다시 이런 모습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블록 엔트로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블록 엔트로피가 루나클래식 관련된 AI 기술이다라고 해도 전혀 무방할 정도로 이들이 루나클래식과 이제 많은 관계를 가지고 있고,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일들, 또 아마 그런 어떤 이 블록 엔트로피의 어떤 시험 무대가 루나클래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한번 해봅니다. 루나클래식 일단 뭐 AI 관련돼서 뭐 블록 엔트로피가 뭐 어떤 가능성이 있느냐, 어떤 무언가를 할 수 있느냐, 이런 것은 이제 사실 좀 너무 전문적인 영역이고, 그 전문적인 영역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사실 뭐 이 자리에서 뭐 AI의 모든 가능성을 제가 다 이야기하자라면은 너무 말이 너무 산으로 가겠죠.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만 하는데도 이야기가 상당히 좀 이리저리 분산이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루나클래식 관련된 AI 프로젝트이고, 이 프로젝트가 지금 뭐 처음에 뭐 기획 단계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완성형이다. 네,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 뭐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그런 페이지도 있고, 네, 어떠한 것을 자신들이 어떻게 하고 있고 어느 정도의 완성도의 이런 제품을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고, 여기 보시면 가격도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나왔다는 거는 이제 서비스를 돈 받고 서비스할 만큼 뭐가 됐으니까 이렇게 가격이 나와 있는 거죠. 그만큼 완성도 있는 서비스를 현재 가지고 이렇게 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나클래식의 가격이 상승을 하는 것, 그리고 USTC에 관계없이 USTC의 가격이 상승하지 않고 루나클래식이 이렇게 갑자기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은 이런 또 블록 엔트로피의 부분이 있었지 않을까, 이 때문에 또 상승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려 봅니다. 지금 뭐 언론에서는 왜 가격이 오르는지 모르고 있어요. 지금 왜 그러는지 뭐 권도형 얘기하고 있고 막 이러는데, 아무튼 루나클래식 이렇게 지금 상승 관련된 이슈들이 있다. 권도형 관련돼서도 뭐 사람들이 뭐 이야기를 하는데, 권도형 관련돼서는 이거죠. 지금 몬테네그로 법원에서 미국으로 보내기로 했는데 잘못했다. 한국 미국의 압력에 의해서 미국 힘의 논리에 의해서 미국으로 보내려고 하냐 라는 거지면서 다시 한국으로 오게 생긴 거죠. 이거 지금 이러한 몇 번이 바뀐 뉴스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최종적인 결정은 진짜 결정이 돼서 비행기 타고 한국에 도착하든 미국에 도착하든 도착을 해야지 그게 최종 결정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이슈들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려 봅니다. 그리고 staking 관련돼서 루나클래식 현재 staking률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죠. 왜 이런지는 다 아시죠? 현재 지금 뭐 staking 이자율이나 staking률도 지금 상당히 높죠. 높지만 이것으로 벌어들일 수 있는 이익보다, 이것으로 얻을 수 있는 수익보다 현재 루나클래식 상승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여기에 사람들이 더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고 CEX로 다들 옮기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staking률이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이겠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USTC 소각률 보시는 바와 같이 최초 민트캐시 소각 진행됐을 때 그 정도 소각이 진행이 됐고 추가 한 이 정도 소각이 됐었는데 계속해서 좀 꾸준하게 또 소각이 되고 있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 전에 비해서 소각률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다. 그 정도 내용으로 전달해 드려 봅니다. 오늘 뭐 생각보다 블록엔트로피 관련돼 가지고 제가 설명을 어느 정도 해드렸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거 궁금하시면은 제가 일단은 여기 홈페이지 링크는 제가 사이트 이 영상 밑에다가 달아놓는데 이거 관련돼서 더 궁금하시면은 밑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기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또 이야기를 하고 이 블록엔트로피 관련된 프로젝트로 한 제가 영상을 몇 개를 같이 여기 프로젝트 관련된 이야기를 한참 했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뭐 요약본이 필요하다면은 아니면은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면은 뭐 그 댓글이 달리는 대로 제가 보고 거기에 대한 해당되는 내용으로 또 다음 영상 뭐 시간이 되는 대로 영상에서 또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되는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꼭 듣고 싶은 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